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삼 현대오일뱅크 클래식 십오 라운드 울산 현대 호랑이와 에프씨서울의 경기를 김정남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에프씨서울의 선발 라인업 김용대 골키퍼, 김주영, 차두리, 김진규, 김치우, 아디, 고요한, 에스쿠데로, 몰리나, 하대성, 윤일록 선수가 선발 출전했습니다. 최용수 감독이 지휘봉을 잡고 있습니다. 전 울산 현대 선발 라인업 김승규 골키퍼, 이용, 강민수, 김치곤, 김영삼, 김성환, 마스다, 김신욱, 하피냐, 김승용, 한상훈 선수가 선발 출전했습니다. 감독에는 김호곤 감독입니다. 스포티비와 함께하는 현대오일뱅크 K리그 클래식 오늘 십오 라운드 경기입니다. 울산 현대와 에프씨서울의 경기 지금부터 전반전 출발하겠습니다. 자, 앞쪽으로 길게 찔러줍니다. 앞쪽으로 달려 들어가는 김신욱입니다.
자, 지금 일 대 일인데요. 일 대 일인데요.
온사이드입니다. 김신욱 골키퍼 캐치가 슛!
자,
골! 일 대 영 울산현대! 김신욱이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자, 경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지금 뒤쪽에서 들어온 패스를 받아서 김승규 선수가 완벽하게 골을 만들어냈어요.
경기 시작 일 분도 채 되지 않은 시점에서 선제골을 터뜨리는 울산현대. 이번에도 김신욱 쪽입니다. 하피냐 가운데에서 짧게 빼주고, 자, 세워놓고 다시 하피냐의 슈팅은 솟아오릅니다.
자, 잘라줬어요. 수비 세 명과 공격 세 명이에요. 음. 네, 지금은 본인이 왼발에 자신이 없었어요.
네.
네, 뭐 선수들이 모두 바뀌어. 오, 지금 좋은데요.
자, 좀 밀어주는데요. 자, 김치우 땅볼 크로스 가운데 수비가 걷어냈습니다.
자, 기회가 있어요.
아, 아쉬워하는 몰리나.
예.
쪽으로 길게 에스쿠데로 돌아섰습니다. 가운데로 빼주고 몰리나 슈팅!
자,
골키퍼 정면입니다.
네. 자, 여기서 패스 좋았죠.
꺾어주고 몰리나인데요.
네, 왼발에 제대로 맞히긴 했습니다만 이것이 본인의 뜻대로 아, 맞춰지지가 않으면서 강한 슈팅으로 이어지지 못했어요.
하피냐 볼 떨궈주고 마스다 측면 봤습니다. 측면에서 한상훈 크로스 올려줍니다.
자, 자, 들어갑니다!
하피냐!
자, 이거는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지만은 글쎄요, 한상훈 선수의 골인지 하피냐 선수의 골인지 좀 확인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이 대 영 울산현대. 예, 꺾어줍니다. 마스다 이용, 다시 마스다 크로스 감겨갑니다.
자!
김신욱 헤딩 골대 맞습니다.
야, <laughs> 지금 엄청난 헤딩이 나왔고 현재까지 이 울산 수비 라인과 김승규, 김승규 선수의 모습이 좋네요.
김신욱. 네. 자, 한 번에 길게 갔어요.
아, 좋아요.
아, 하피냐 돌면서 슛!
하하, 자신감이 있습니다.
빗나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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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우가 앞으로 주고 길게 빠져나옵니다. 김성환이 앞쪽으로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 종료됩니다. 네, 스포티비와 함께하는 이천십삼 현대오일뱅크 K리그 클래식 십오 라운드 경기 울산현대와 에프씨서울의 경기 후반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부딪히는 모습에 의해서 약간의 체력의 고갈을 느끼는 걸까요?
그렇죠. 자, 에스쿠데로 주고 돌면서 슛!
자, 좋은 기회인데요.
펀칭!
막아냅니다. 김승규.
아, 김승규 좋은 펀칭을 보여줬습니다.
자, 지금은 김현성 선수가 볼이 진입하는 것을 잡지 않고 그대로 흘리고 나서 본인이 턴을 하면서 왼발 슈팅을 때렸거든요.
네,
예, 상당히 센스 있는 모습이었는데 이것을 김승규 선수가 또 다이빙을 하면서 적절하게 잘 마크를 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성공하는 에프씨서울 태클 피하는 차두리. 자, 차두리 들어갑니다. 차두리 한 번 잡고 중앙 쪽으로 이동. 가운데로 뽑아줍니다. 하대성 짧게 주고 몰리나.
자,
몰리나 발바닥에 맞추면서 자신의 앞쪽에 떨고 났는데 슈팅까지는 이어지지 못합니다.
네, 지금은 차두리, 하대성, 그 이후에 몰리나까지 연결되는 패스 루트가 상당히 좋았거든요. 이제 보시죠.
네,
여기서 차두리, 하대성, 자, 컨트롤이 조금만 더 짧았더라면은 정말 좋은 기회를 맞이할 수 있었는데,
성 몰리나. 네, 네. 너무 높은 확률을 유지하기 위해 앞쪽으로 다가서고 있습니다. 가운데 자, 에스쿠데로 흘러나간 볼 몰리나.
자,
그러나 두 명의 수비가 에워싸면서 공격권 울산 현대 쪽으로 갑니다. 차두리 띄워줍니다. 헤딩. 다시 한번 헤딩. 몰리나 지나쳐가면서 김현성이 뒤쪽으로 아디 가운데로 하대성 가슴 트래핑 슛!
그렇죠! 야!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요.
네, 하대성의 슈팅 골대 맞고 에프씨서울 서포터즈들에게로 날아갔습니다.
자, 시간상으로 봤을 때 사실 이 골이 터졌더라면은 정말 재밌는 게임이 될 수 있었거든요.
예, 최용수 감독이 더 아쉬워하는군요.
예. 최용수 감독이 상당히 목이 말라 보일 정도로 애가 타 보이고요. 상당히 장점을 가지고 있는 팀이거든요.
네,
이런 부분은 살려야 됩니다.
자, 여기서 하대성의 중거리 슈팅이었습니다.
자, 예. 이것은 아무리 동물적인 감각을 가지고 있는 김선, 김승규 골키퍼라고 해도 막아낼 수가 없는 슈팅이었거든요.
그렇죠. 에, 수비 위치를 봤을 때는 상당히 주저앉은 모습입니다.
그렇죠. 지금 뒤쪽에다가 상당히 힘을 주고 있기 때문에 에프씨서울은 사실 박스 안쪽으로 진입하는 게 그렇게 또 어, 쉽지만은 않, 않게 보입니다.
네, 들어갑니다. 몰리나 슈팅 실패.
지금도 역시 볼, 예, 볼이 투입은 됐습니다만 몰리나 선수가 슈팅을 하기 전에 김치곤 선수가 앞쪽에서 몸으로 막아주는 모습이 있었죠.
김치곤이에요. 네, 네, 다시 이어받는 몰리나. 고요한까지 연결됩니다. 오른쪽 측면 과감하게 들어갑니다. 가슴으로 내려놓고 하대성 막아내는 김승규 골키퍼.
자, 좋아요. 자, 막아냅니다. 김승규.
김성규.
아, 지금의 선방은 어마어마한 거예요.
하대성 중거리 슈팅은 크로스바에게, 그리고 문 앞에서의 슈팅은 김승규 골키퍼에게 막히고 맙니다.
아, 하대성 선수 지금 너무 아쉽겠는데요.
볼 뺏어냈습니다.
지금은
울산현대 역습 기회 반칙.
사실 차는 순간에 들어갔다 싶었을 거예요.
예, 들이 잘 균열을 만들어내면서 뚫고 들어갑니다.
네, 중앙 쪽에서 수비 자 나오고 있네요.
이번엔 고요한이었는데요.
자, 치고 들어갔고 가슴 트래핑이 너무 좋았습니다.
네.
그 이후에 슈팅을 바로 때렸는데 때리고 나서 자신감 있는 모습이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네.
하지만 이것을 손을 쭉 뻗어내면서 아, 대단합니다.
아, 네. 네. 하대성.
아, 예, 아쉬워하죠. 아쉬울만 합니다.
네. 귀 띄웁니다. 김신욱 쪽. 머리로 내려놓고 하피냐. 오른쪽 측면 길게 봤는데요. 크로스 올라옵니다. 가운데 빼주고 하피냐 슈팅!
죠.
가까운 쪽으로 벗어납니다.
자,
자, 수비수 맞았군요.
사실 이 팀은 또 이 지난 시즌 지금 이 경기장, 문수 경기장에서 이 울산과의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서 경기를 했던 팀이거든요.
그렇죠. 자, 헤딩! 과감하게 헤딩으로 한번 울산의 골문을 흔들어 봤었습니다. 자, 경기장에 선수들이 많이 쓰러져 있는데요. 그만큼 오늘 경기 많이 뛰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기 종료됐습니다. 이 대 영으로 울산 현대가 승점 삼 점을 챙기면서 마감됐습니다.